이제 아니 껌딱지가 돼서 껌딱지가 나만 쫓아와. <laughs> 그래서 바구니에다 놨더니 이것도 또 넘고 나오더라고요. 아니 밤에는 넘어서 나한테 왔는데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안 넘고 그냥. <laughs> 닭이 발이 엄청 차갑더라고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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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맘마 먹어, 맘마. 맘마, 맘마 먹어, 맘마. 얘 제법 좋아요. 근데 꼭 여기다 안 하고 저기서 밑에다 대줬어. 그리고 작은 건 안 먹고 큰 것만 좋아. 물도 먹고 그래야지 내가 안심을 하는데 아직 물을 안 먹더라고. 이거 한 입도 안 먹고 요것도 안 먹어. 물도 먹어, 물. 물도 먹어, 물. 물도 먹어, 물. 이거 물, 물, 물. 물 먹어, 물. 아니, 물 먹으라고, 물. 옳지. 물 먹어, 옳지. 옳지. 내 손을 따라다니는, 옳지. 내 손을 따라다니는구나. 알았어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응. 요것도 먹어, 요거. 요거, 요거. 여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이제 관심 없어? <laughs> 요거, 요거. 여기. 이거, 이거. 옳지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그건 안 찍는구나. 그러면 요것도. 요거, 요거. <laughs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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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응. 찍어 먹어. 먹어, 먹어. 이거 계란 노른자야. 먹어, 먹어. 안 먹어, 이거? 이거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먹어, 먹어. 아니야? 그래도 됐다. 끝.